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 채용 공고 좋은 인재를 뽑기 위해서 제가 홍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희 회사가 해외 상품을 한국에 파는 또는 한국 물건을 해외에 파는 다양한 cross-border e-commerce 관련된 교육, 솔루션, 플랫폼 등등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상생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저희 회사가 운영하는 유닛808이라는 해외 직구몰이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유닛808이라는 해외 구매대행 사이트가 있습니다. 예전엔 저희 회원사들 상대로 회원사와 함께 대량으로 스크래핑해서 이곳에 등록을 해서 상품이 뭐 6천만 개, 7천만 개 정도 되죠. 지금 보시면 7,900만 개 정도 됩니다. 대량 등록이었었는데 상품 수를 제한하고 점점점 대량 등록은 어려워질 거라는 예측이 있고, 그리고 저희도 이거에 대한 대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했던 방식을 넘어서 새로운 방식 또는 제가 강의했던 방식대로 저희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유닛808은 사실은 대량 등록에만 의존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admin을 살짝 공개를 해드리면 한 달에 최근 3개월 동안 주문 데이터를 보여드리면 이런 데이터는 아마 구매 대행 하시는 분은 되게 소중한 데이터죠. 거의 한 3만 건에 30억 정도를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런 6천만 개의 상품들 중에 이 정도의 상품 매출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면은 저희가 지금 최근 한 달 동안 진단대시로 보여드리나, 최근 한 달 동안 저희 유닛808에 들어온 방문자가 120만 명 정도 되고, 소셜을 통해서 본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다이렉트로 들어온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어떤 경로로 들어왔는지 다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어떤 상품들을 클릭을 했는지에 대한 상품 데이터, 가격, 클릭률, 전환율, 구매 전환까지 다 볼 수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사실은 많이 고민했거든요. 이게 일반 잡코리아 같은 데서 올려서 저희 회사를 모르는 분들을 뽑을까 하다가 다시 구매 대행을 알려줘야 하기 때문에 그래, 이왕이면 저희 회원사분들 중에 저희 회사의 직원으로서, 사업자하고 협력사가 아니에요. 좋은 직원으로서 마음껏 구매 대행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 한번 모셔보자 라는 취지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취지는 지금까지 저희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대량 등록에서 저 정도 매출이 일어났지만, 이제는 점점점 대량 등록이 어려워질 거고, 거기에 발맞춰서 저희도 상품을 정제하고 좋은 상품을 발굴을 해서 더 많이 매출을 일으켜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데이터를 다 드릴 테니 매일매일 주문이 수백 개 들어온 거를 보고 그 상품들이 왜 주문이 들어왔는지를 보고 상품명을 키워드 조합해서 잘 만들기도 하고 상세 페이지 더 꾸미기도 해서 지금까지는 박리다매로 다품종 소량에 팔았다고 하면 이제는 그 판매 데이터를 읽을 줄 알고 그 데이터를 보고 정제해서 하나하나 상품들이 더 많이 들어오게끔 하는 역할을 해주실 분이 필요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그런 상품들을 다시 오픈마켓에 등록을 해서 좀 더 고도화된 상품을 만들자. 그러면서 좋은 상품이 있으면 일부 사입하고 많이 사입해서 유통으로 가자 라는 팀을 세팅하려고 합니다. 그동안은 저희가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어쨌든 상품 소싱 팀을 세팅을 하려고 하는데 이 중에 팀장급, 적어도 구매대행 한 2년에서 한 3년 정도 5년 사이 했던 분들 중에 그렇게 소중한 데이터, 저희 유니파용팔의 데이터, 구매 이력, 키워드, 조회수 다 드릴 테니 마음껏 데이터를 분석하고 가공하고 오픈마켓 뿌리고 필요하면 키워드 광고 세팅하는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원래 이런 데이터가 없으면 막 내가 긁어서 분석하고 해야 되는데 저희는 이미 판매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판매 데이터만으로도 가공을 하면 할 일이 너무 많다고 봅니다. 그래서 팀장급을 뽑고 그분이 역할을 하다가 일이 너무 많으면 밑에 팀원들을 뽑는 어떤 상품 매출을 이제 좀 증가하기 위해서 저희가 새로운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 구매대행 모르는 분들은 안 되고요. 이미 구매대행을 해보셨던 분 중에 나는 데이터를 보고 이렇게 내가 상품 제목과 수정해서 나는 했던 경험이 있어요. 전 너무 잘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분들은 얼마든지 신청을 해주시고, 신청한 분 중에 저희랑 좀 결이 맞은 분들을 저희가 직원으로 뽑을 예정입니다. 물론 저는 여러분 말고도 제 아는 루트를 통해서 이커머스 MD 출신들에서 많은 분들을 지금 접촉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이런 기회를 드려서 그래도 고용 창출, 그리고 같이 협력을 해서 더 나아가서 같이 좀 회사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인력을 뽑으려고 합니다. 사실 사람 뽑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리고 검증도 안 됐습니다. 그리고 구매 대행은 더더욱 모릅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 저희도 제가 강의 때 늘 얘기하는 게 아이템 소싱과 마케팅의 싸움인데, 소싱은 모르기 때문에 막 이것저것 다 해보던데 저희는 소싱이 해결됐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정제해서 전환율을 높일 것이냐의 싸움, 그리고 또 오시면 제 바로 옆에서 가장 발빠른 정보와 함께 또 마케팅, 해당 상품들을 또 하나하나 상위 노출시키는 작업, 이런 것들 다 알려드릴 수 있으니 사업적인 마인드로 오시되 직원으로 오시는 겁니다. 정보만 빼가가지고 뭐 3, 4개월을 할 거야 이런 분들은 안 되겠죠. 그래서 안소장과 함께 저희 사무실 식구가 되실 분, 유닛808의 어떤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MD 같은 역할을 하실 분들 얼마든지 지원해 주시고 서류를 잘 작성해 주시고 또 자기소개서랑 잘 작성해 주셔야 제가 서류를 먼저 보고 또 그 인원이 또 저희에 적합하다라고 하면 따로 연락을 드려서 면접도 보고 이런 일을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십시오. 아무래도 구매대행 업계에서는 저희가 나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쇼핑몰도 어느 정도 매출 나오고 있으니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하는 대로 다 해드릴 수 있고 많이 지원될 수 있으니 많은 지원 부탁드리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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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보분들 또는 나는 배우고 싶어 이런 분들은 안 되고 <laughs> 경력자를 뽑을 거니까 이 점 아시고 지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많이 성장해서 더 많은 고용 창출, 더 많이 여러분들을 뽑아서 같이 같이 상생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은 카페 공지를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